그러니까 사실은 재밌는 경험인 거지. 네가 너의 내면을 만났다는 거. 그리고 이 대사에 네가 홀연히 들어갔다는 거.
그냥 진짜 연기를 연기하는 느낌?
음, 연기를 연기하는 느낌이 들었어?
네.
왜 안 될까?
제 일이 아닌 것 같아요.
아, 내 일이 아니다.
네.
이 상황이 소연이의 일이 아니다.
네.
그럼 어떡해? 그럼 모든 일이 다 소연이의 일이 아닐 텐데 어떡해?
음, 머리로는 이해를, 이런 감정이겠지 이해를 하는데, 그게 막 느껴지고 이러지 전혀 안 돼요.
응, 응.
첫 대사 뱉을 때부터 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 이거 할 때부터 아, 이상하구나.
어, 어. 그니까 자꾸 네가 그거가 사실은 뭐 당연히 이제 연기 시작한 지 뭐 일주일밖에 안 됐고, 그럼 물론 네가 처음부터 조금 연습은 해왔지만 제대로 수업은 한 적이 없잖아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안 되는 게 당연한 건데 네가 지금 첫 대사부터 이 역할에 몰입하려고 하지 않고 자꾸 브레이크를 거는 거야. 어? 아닌 것 같은데? 어? 아닌 것 같은데? 너 스스로도 확신이 없는 거지. 일단은 네가 이 상황을 믿고 확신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해. 뭐 어떻게 보면 뻔한 말인데 그게 시작이야. 그러니까 너가 이 캐릭터도 믿지 않고 너도 믿지 않고 넌 지금 아무것도 믿지 못한 상태에서 연기를 하니까 될 리가 없잖아. 이 영화를 봤어?
이거 드라마예요?
응.
네.
드라마 봤어?
네.
어때? 어떤 내용인데?
어, 이 세계가 연예인인데,
응. 응. 사실은 이게 독백이고 우리가 뭐 오디션을 위해서는 이 장면만을 연습하는데 이 장면이 있기 위해서는 그때도 우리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사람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누구를 만났었고 누군가한테 어떤 이야기를 들었었고 이 공간은 어디며 어디서 왔으며 그 전에 밥을 먹었는지 뭐 굶었는지 심리가 어떤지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드라마 몇 화쯤이야?
그래도 한 중간에서 맞죠.
중간?
음, 음, 음.
중간 정도라고 치면은 일 화부터 쭉 달려온 이야기가 있고 그 일 화 이전에도 이 캐릭터가 살아있었던 그 순간들이 쭉 있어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쭉 쌓여서 이게 띵 나와야 되는데 소연이가 지난 시간에 준비했을 때는 그냥 어? 화도 안 나? 화내네? 그리고 막 화를 그냥 쏟아 부은 거지.
네.
슬픈 감정이 없고 그냥 오로지 화만. 그래서 이번에는 공부를 했어. 어떤 내용이고 어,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전 상황을 이해해야겠다고 해서 쭉 이해를 해왔어. 그런데 실현이 안 돼?
네. 그런데 그냥, 아, 이런 상황이 있었구나. 그래서 이 장면이 나왔구나.
응, 응.
그래서 이 캐릭터는 이런 감정이겠구나까지밖에 생각이 안 돼요. 그거를 표현, 느끼거나 표현하거나가 안 돼요.
어, 음, 한번 해봐. 아, 오늘 준비한 거 해와봐봐. 일단은 볼게.
대사 반복해볼게.
엄마 화도 안 나. 엄마 억울하지도 않아.
다시.
엄마 화도 안 나. 엄마 억울하지도 않아.
자, 어, 이 드라마 다 빼고 다 생각 지우고 그냥 나한테 물어봐. 물어봐, 일단. 지금은 어, 다 그냥 빼고 지금은 화도 안 나, 억울하지도 않아.
감정 빼고요.
화도 안 나, 억울하지도 않아. 말 자체가 아니거든?
네.
그냥 일단 다 빼고 어떤 막 복잡한 너의 막 드라마도 있고 막 암도 걸렸고 모든 감정들을 빼고 엄마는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 상대방한테 일단 물어봐.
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
다시. 볼륨을 네가 키울 수 있는 최대치로 키워서 한번 해볼게.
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 엄마는 화도 안 나?
음, 계속.
억울하지도 않아? 나.
내 눈을 맞추고 몰입이 안 되겠지만 너희 엄마라고 생각하고 해봐봐. Go start.
엄마 화도 안 나. 억울하지도 않아.
뭐가? 계속해. 난 그냥 계속 반응해줄 거야. 해봐.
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
뭐가?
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
어떤 게?
엄마 화도 안
왜? 웃으면 안 돼.
우리, 우리 왜 안 나?
아, 괜찮아. 처음엔 안 될 수 있어. 음, 처음엔 안 될 수 있어. 근데 네가 계속, 계속, 계속 노력해야 돼.
하지도 않아?
대사 연결할게. 처음부터 시작.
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
어떤 게? 어, 울지 말고 계속 해볼게. 생각해볼게. Go. 다시 처음부터 대사 반복해볼게, 소연아. 선생님 신경 쓰지 말고.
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
어떤 게?
죄송해요.
음, 괜찮아. 널 믿어. 너를 믿어야 돼. Go. 뭐.
아, 자꾸, 자꾸 막 깨지는 느낌.
그래, 그래. 이게 찰나야, 찰나. 너는 그 순간에 몰입이 됐어. 지금도 왜 울고 있어? 왜? 웃긴데 왜 울어? <laughs> 왜 울어?
그냥 한 번 우니까 계속, 계속.
그래, 그니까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? 건드려지는 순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했지. 그게 뭘까? 왜일까? 너의 뭐를 건드렸어, 지금. 그게 뭐야?
음, 감, 감정.
뭐야? 그러니까 왜 감정이? 아까 선생님이 대사 그냥 반복해봐 했을 때 아, 믿어지지가 않고 그냥 다 깨지고 그랬는데 왜 지금 됐어?
선생님이 계속 앞에서 뭐가, 뭐가 하니까 진짜로, 진짜로, 진심으로 화도 안 나?
응.
억울하지도 않아? 이러
그래. 사실은 그게 봐봐, 소연아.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음, 음, 그거야.
이게 사이에 엄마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고 드라마에서 그랬지. 엄마가 어떤 행동과 눈빛과 상대방의 감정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걸 네가 받고 가는 거야, 드라마에서는. 근데 지금 네가 할 때는 어, 몰입이 안 된다는 그 얘기로 앞에 상대방과의 그 관계성을 생각보다 그리지 않은 거고 어떤 표정으로 상대방이 말하고 어떤 얼굴로 있을지 생각하지 않았어. 근데 나는 지금 이 엄마처럼 엄청 막 그렇게 해주지도 않았어. 그냥 내, 나와 네가 눈을 마주치고 뭐가 어떤 게 뭐 대사 몇 마디 해줬을 뿐인데 네가 쓱 들어온 거야. 어떻게 생각해?
어, 신기해요. 저는 원래 잘 안, 안 울어가지고,
어,
이, 이렇게 그냥 말 몇 마디 했는데 우는 게 좀 신기해요.
어. 근데 그 말이 주는 힘이 있다 그랬잖아. 반복하면서 계속 그걸 걸고 넘어지면서 네가 중간중간 선생님이 나중에 들려줄 수 들려줄 텐데 억울하지도 않아? 원래는 억울하지도 않아? 억울하지도 않아? 이렇게만 했다면 억울하지도 않아? 이러면서 약간 중간중간 이 말의 뜻을 생각했어. 알아? 대사가 처음에 그냥 대사 해봐라고 했을 때는 엄마 화도 안 나? 억울하지도 않아? 이렇게 반복됐다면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서 억울하지도 않아?
진심.
어. 사실은 재밌는 경험인 거지. 네가 너의 내면을 만났다는 거. 그리고 이 대사에 네가 홀연히 들어갔다는 거? 말도 안 되지 않아?
저는 되게 신기해요.